철이래요 이번에. 이 노래 조이의 요즘 너 말이야 제목입니다 이게. 조이의 요즘 너 말이야. 아, 오르면도 개꿀. 조이의 요즘 너 말이야 이게 제목이에요. 누구냐 이거? 와, 조피몽사자라니. <laughs> 조피몽사자라니. 얘도 쳐 들어오겠지 이거 안으로. 딱 느낌 온다 이거. 고. 아, 거기 아니다. 여기 있다 임마. 어로 끕시다 이거. 못 봤나? 아이, 뭐 하세요? 뭐라고 해주자 이거. 아, 로고로고님 어디지 왔습니다. 아, 진짜 생무식 가네. 나이스 루인컷. Good. 이상하게 찾는데? 그렇지. 그래 겁나 좋아요 중국아. 그 판도 톱만 써가지고 힐 못했어요. 톱만 쏘더라 그냥. 망치 안 쓰고. 힐할 그게 없었어요. 죄다 톱만 쓰던데? 망치 안 쓰고? 아이씨 뭐야 이거. 쟤 뭐하냐 저거. 아니 난 망치만 썼으면, 난 망치도 괜찮고. 근데 아까 맵이 워낙, 아, 맵 가운데 괜찮고. 항상 어디가 좋으면 어디가 빵꾸나 있어. 판자 개수 때문에 그런가? 다 판자가 정해졌나봐요. 여기 이쪽 괜찮다면 딴 데 가면 빵꾸나 있어 항상. 나이스. 발전기 존나 빠르지. 정신 안 차리지. 아이고! Go! 가자. 아, 저 등불 근데 등불을 못 먹었네? 아하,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 뭐한대니? 올 거지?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. 아씨, 안 온다 이거. 버리자 그러면. 여기도 없고. 가운데 돌려야 되네 이러면. 여기 창문 잘 뜬 것 같은데. 아이고, 박아버리네. 돌립시다 이거. 아이고, 제 두 번, 아, 제가 세 번째인가? <laughs> 봉사자들이, 아이, 봉사자가 얼마나 좋은데요. 아, 근데 안 온다 이거. 아, 뚜벅 침 딱 저 뚜벅이 한 번 떴다. 나머지 뭐 톱고 렁구 너스만 나왔고. 아니, 아까 덮고 나왔는데 그 판은 터졌구나 게임이. 근데 별 이상한 애들 많던데. 거미 덕구에다가 거미 덕구 한 명. 그 다음 싹 다 뭐 토쿠, 렁구, 너스. 근데 뚜벅이 다 틀리기 때문에. 아이고! 반갑고 고 빵! 빵! 아, 반가워.
아, 가니까 돌리고 끝내자. 나가자 빨리. 어그로가 안 끌리진 않네요. 아, 오네요. 가야지 가야지. 아, 가. 어? 선입력. 아, 진짜 게임 씨. 장난치나 진짜. 매트 씹새끼야. 뭐야, 게임 개같이 만들었네 진짜로. 아! 아, 이걸 왜 쳐먹고 있어 씨발. 이걸 왜 쳐먹고 있어. 아, 선입력. 아, 진짜 씨발 진짜. 아, 족같다 게임 진짜. 저 먹은 날 중간에 안 멈추네 저거. 아, 뭐야. 와, 게임 개욕같다. 아, 제가 가면서 원래 그 마우스를 좀 클릭하는 경향이 있어요. 폭죽 때도 보면 막 생각 없이 가다가 마우스 잘 누르는데 그때 좀 승적 좀 많고. 아, 게임 개같이 만들어. 아하, 도망쳐! 대도! 아하, 앞에 판자 있어요. 앞에 판자 있어요. 봐봐, 이렇게 쭉 들어온다 이거. 안 들어오네. 역시 멍청한 줄 알고. 역시 주인. 아하, 냄새 개쓰기마고요. <laughs> 와, 어디서 개통나 낸다 했어. 어? 뒤질라고 씨. 돌리자 이거. 아시의 체인이 먼저 좋았습니다. 저 중간에 안 빼지는구나 저거.
오늘의 치킨값 박준열의 세뱃돈으로 대체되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세뱃돈 감사합니다. 세뱃돈 감사합니다. 세뱃돈 감사합니다. 세뱃돈 감사합니다. 저 중간에 뺄 수가 없구나 저거는 상자처럼. 아, 까비. 나이스. 루인도 없구만 이거. 바로 나가자 이거. 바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러분 저건 등불은 뭐지? 그게 안 되네. 봐봐, 내가 이렇게 하면서 나 마우스 좀 클릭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먹읍시다 이번에. 중간에 안 떼줘요. 그리고 이거 생각을 잘 하고 먹어야 됩니다. 중간에 안 떼집니다 이거. <laughs> 와, 젠장. 아이고, 나가자 이거는. 상자처럼 중간에 빼지가 않네. 뺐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이거. 아, 소리뿐이 먼저 좋습니다. 중간에 안 떼줘요. 와, 난 상자처럼 될 줄 알았지.
다음 판 친구 치료시 총을 구할 때마다 지원할 수 있죠.
오, 아, 당연히 합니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럼요, 그럼요. 갑시다. 나한테는 못 갈 텐데. 나한테는 못 살린다, 이제. 아, 뭐, 울라고? 못 오잖아. 아니, 뭐, 울 거야? 못 오잖아, 이거. 가자. 아, 네, 아, 이거 아까 살렸을 텐데, 이거. 근데 구하면 다 뒤지는 거 아닌가, 이거? 어? 구하면 다 뒤질 것 같은데? 아, 선입력을 왜 합니까? 어허! 어? 어? 판자 있디, 판자 있디, 판자 있디, 판자를 박살게 착! 어디서 이씨. 나이스. 놓쳤지 이거. 쭉쭉 달립시다 그냥. 나이스. 이거 살 거야? 이건 사겠다 이거는. 앞에 판자 있어. 아하, 저기 앞에 판자 있어요. 직진에 있어요. 직진에 있어요. 이거 안 내려 그냥 갈 거예요 이거. 다시 여기. 이래서 항상 뒤로 봐야 돼. 역시 호프 개꿀. 나이스 호프 개꿀. 나 길막하지 마라. 아, 길막하지 마라. 아, 길막하지 마라. 아, 길막하지 마라. 아, 제발요. 아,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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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씨. 아, 나 씨. 빨리 빨리 쓰지 저거. 어? 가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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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아, 사기. 와, 다행이다. 와, 방금 진짜 갈 뻔했어. 이거 여기로 가자. 여기서 잘 두면 돼. 가자. 와, 아, 호프 떨어졌는데 호프 없는데 이제? 저 호프 없는데요. <laughs> 저 호프 없는데요. 저 호프 없는데요. 방금 나간 사람이 클로댓이었어? 아니었잖아. 아, 얘 분노 존나 쌌네. 아, 나 진짜. 아, 분노 쌓지 마라. 나이스. 빼자, 이거. 다른 데 문. 왜? 어? 갑자기? 뭐야? 갑자기? 왜? 아, 왜? 왜? 굳이? 아니, 그저 굳이 왜? 아니, 굳이 왜? 왜요? 왜 그러시는데요? 아, 왜 그러시는 건데요? 아, 왜요? 갑자기요? 갑자기 반짝 먹으시고, 아, 좆됐다. 좆됐네. 앞에 괜찮아. 앞에 넘으면 되니까 안 넘습니다. 아깝다. 하, 갑니다. 오케이, 인정. 오케이. 이거는 이거 한번 천천히 건너볼 필요가 있다. 이거 한번 천천히 건너봐야겠다.
빨리 죽이십시오. 가자. 아, 중구로 1kill? 아, 1kill도 줬으면 안 되는데, 중구로. 다음 판에 너 싸게 만들어야 되는데. 각도 틀렸습니다. 각도 틀렸어요. 아, 클로뎃. 아. 한번 오른쪽으로 빼주자. 그래도 한번 오른쪽으로 뺄만 하지 않았어? 아니, 대단해 좀 빨리 쓰던가.